시편 62편 8절에서 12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Nothing이 아닌 인생, Nothing이 아닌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로 원합니다. 최근에 저희 가족 가운데 가장 가까운 분이 소천하셨습니다. 슬픈 일이죠. 그러나 더 슬픈 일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헛된 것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허망한 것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9절과 10절은 이렇게 슬픔을 이야기합니다. 아, 슬프도다. 사람은 입김이며 인생은 속임수이니 거울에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우리로다. 포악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것으로 허망하여 지지 말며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지어다 라고 슬픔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인생은 입김, 호흡과 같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니, 입김보다 더 가볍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영어 성경은 nothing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느 인생이 nothing의 인생입니까? 포악을 의지하며 힘을 의지하며 탈취한 것으로 만족해하며 재산을 늘리는 것에만 집중하는 인생은 nothing의 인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죽을 때 그 모든 것이 다 헛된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것은 슬픈 일이죠. 내가 인생을 열심히 부지런히 열정적으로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마지막에 nothing, 아무것도 아니라면 그만큼 허무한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인생이 nothing이 되지 않도록 주께 더 가까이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주님 앞에 나갔을 때 너의 인생은 nothing이다, 아무것도 아니라고 평가받으면 얼마나 허망하고 허무한 인생입니까? 교회를 다니면서 세상 사람들과 같이 세상의 권력을 의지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어떻게 하든지 성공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든지 돈에만 집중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슬픈 사람이죠. 성경은 슬픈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인생을 마칠 때 슬픔으로 마감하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입김과 같이 한숨만 쉬다가 한숨만 쉬다가 이 땅을 떠나는 인생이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죽음을 생각하면서 nothing이 아닌 주님 안에서 everything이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누가 이 땅에 후회가 없는 인생을 사는 사람일까요? 시시로 시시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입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고 주 앞에 내 마음을 토하는 사람이 복된 인생이라고 오늘 본문 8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이심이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시시로, 항상이죠. All times, 항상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혹시나 믿음으로 살다가 마음이 상한 적이 있습니까?
괴롭고 힘든 일이 있습니까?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나가서 어떻게 한다라고 말합니까? 자신의 마음을 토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신의 마음을 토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마음을 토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가 구토할 때, 새벽부터 이런 말씀하기 좀 죄송하지만 구토할 때요, 우리 몸에 받아들일 수 없는 나쁜 것을 우리가 토해내지 않습니까? 우리 마음에서 토해내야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마음 속에서 썩고 있는 거죠. 우리 마음을 괴롭히는 거죠. 우리 마음을 병들게 하는 거죠. 우리 마음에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은 토해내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 모든 것들을 토해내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거의 모든 사람들이요, 크고 작은 병들이 있더라고요. 한국 사람들, 미국에 사시는 한인들도 마찬가지지만요, 결론이 하나가 있더라고요. 다들 건강에 관심들이 많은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목회자들을 만나도 50대 중반이 넘어가고 60대 돼가니까는 다들 병, 크고 작은 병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병이 악화되거나 또 생명까지 빼앗아가는 근본적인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육신이 병드는 그 이유는 근본적으로 죄이지만요, 그 죄가 어디에 가장 크게 먼저 영향을 미칩니까? 마음이에요. 마음이에요. 스트레스를 받아서 뇌출혈이 있거나 큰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있던 지병이 더 악화되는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마음이 상하면요, 몸이 감당을 못해요. 마음이 상하면요, 몸이 감당 못해서 더 나빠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도들은요, 마음을 깨끗하게 해야 돼요. 정화시켜야 됩니다. 그게 뭡니까? 하나님 앞에 나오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을 토하는 것이에요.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토할 때 우리 마음에 평강이 임하고 기쁨이 임하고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더욱더 신뢰함을 통해서 용기가 생기는 줄 믿습니다. 왜 우리는 매 순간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매 순간마다 내 마음을 하나님께 쏟아내야 됩니까? 오늘 본문은 세 가지로 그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첫째는 권능이 하나님께 속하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둘째로는 인자, 사랑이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셋째로는 심판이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1절과 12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 한두 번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나니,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라는 거야. 권능은 하나님께 속하였다 하셨도다. 주여 인자함은 주께 속하오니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심이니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를 말하죠. 하나님은 강하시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강하세요. 하나님은 사랑이세요. 세 번째로는 하나님은 믿음으로 사는 자에게 반드시 리워드, 상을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을 믿고 사는 성도들은요, 시시때때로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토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의 피난처로 삼고 하나님에게 속한 권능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사랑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믿고 의지하는 자에게 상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는 사람은요, 후회가 없습니다. 인생을 마칠 때 슬프지가 않아요. 하나님의 권능이 얼마나 크신가를 깊이 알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가를 알기 때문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것에 대해서 반드시 상 주실 것을 믿기 때문에 기쁨으로 주 앞에 나가는 줄 믿습니다. Nothing의 인생이 아니라 주님을 매일 의지하며 내 마음을 하나님께 토함을 통해서 주님께서 주시는 그 평강과 은혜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제가 이 새벽을 깨우면서 늘 느끼고 또 자랑하는 것 가운데 하나는 새벽 예배입니다. 제가 20년 넘게 새벽, 저는 중학교 때도 새벽에 나왔거든요. 시골 교회 가서 거기는 시골은 4시에 예배 드리잖아요. 새벽 예배. 근데 새벽 3시 반에 종치잖아요. 4시에도 종치고. 새벽 3시 반에 종치고 싶어서 3시에 일어나가지고 <laughs> 장로님이 치는 그 종을 제가 치고 싶어가지고 그런 적이 있습니다. 중학교 때부터 새벽 예배를 드렸는데요. 그때도 참 좋았는데요. 지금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이 새벽 예배의 즐거움을 좀 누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곳이, 이 시간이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는 시간이요, 내 마음을 토하는 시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 행복한 것 같아요. 우리 마음을 하나님 앞에 토해낼 수 있는 자리가, 시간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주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고 살아갈 때 우리를 강하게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영원한 사랑으로 우리를 감싸 안아 주실 줄 믿습니다. 반드시 우리의 기도가 헛되지 않도록 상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시시로 주만을 의지하고 주께 우리의 마음을 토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사람들은 오늘도 일찍 일어나서 재산을 늘리고자 또한 더 건강하고자 끊임없이 노력하고 애쓰고 수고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자리에 왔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썩고 있는 것, 병들게 만드는 것, 마음을 괴롭히는 모든 것을 다 토해낼 수 있는, 정결하게 할 수 있는 샘물과 같은 곳이 이곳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의 마음을 토합니다. 하나님은 이곳에서 그 권능을 보여주시고 그 영원한 사랑을 보여주시고 믿고 의지하는 자에게 반드시 상을 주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보여주시기 때문에 오늘도 주 앞에 나가오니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주님이 주시는 힘을 얻게 하여 주시고 주님 주시는 평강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주시는 그 놀라우신 계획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전진하는 저희들의 삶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